오늘은 제가 이제 노미를 교환하려고 그래요. 이거 오래 써가지고 너무 짧아가지고 애지간한 깊이 들어가면은 좀 두껍다 싶으면 이게 안 돼요, 작업이. 그래서 이제 교환을 하려고 하는데, 요거는 <clears throat> 이거 아시죠? 이거 핀, 핀 빼는 거. 자, 이렇게 테이프로 체크를 해가지고 하면은 딱 빠지죠. 빠지는데 얘는 이렇게 잘 안에 살짝 걸쳐 있는 상태예요. 음, 어, 넘어가려고 그래. 그러면은 이렇게 빼주면은 간단하게 나오죠. 그리고 이건 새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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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거. 음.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. 이게 이제 쁘레카 사면은 보통 이거 하나씩 주더라고요, 노미를. 근데 지금 이게 쓴 게 지금 한 삼 년 정도 쓴 거고, 요 오른쪽 거는 이제 새 거, 새 거죠. 오래 썼죠? 삼 년이나. 노미를 넣어주고, 그리고 요 놈을 돌려가지고 끈을 이렇게 맞춘 다음에, 참 쉽죠? 그러고 이게 짧아도 쓸 때가 있어요. 이거는 다음에 같이 편집해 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쁘레카 가지고 다니다 보면은 이게 잘못하면은 끈으로, 전 예전에 끈으로 묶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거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요거 요거 뭔지 아시죠? 아시바 클립, 아시바 클립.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냐. 요거를 잠깐 이게 자동 클립이에요. 자동 클립인데 이거를 요 밑에, 요 밑에 요거에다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이렇게 묶어놨어요. 그러니까 보통 <clears throat> 가끔 제가 쁘레카 그냥 저 커플러 연결 안 하고 그리고 사용할 때가 간혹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끈을 묶어도, 끈이래, 뭐 이제 전선 같은 거 그걸 묶어도 흔들다 보면 막 떨어져 가지고, 요거, 야, 우리 저기 이제 덤프 사장님이 이거 구해 오시더니 주워, 어디서 주워, 주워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거 이 자동 클립이 뭐냐면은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돌아요. 따로따로. 고정 클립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구십 도 이렇게 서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잡는 그 구십 도, 그걸 고정 클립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하니까 어 이게 은근히 편해요. 이렇게 놓고 내가 다시 이렇게 고정이 돼가지고 살짝 눌러서 이렇게 기다려봐. 그러면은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, 이게. 그리고 한번 흔들어 볼까요? 단단하게 고정이 되죠? 이게 저기 인터넷에 보면은 뭐 자석하고 뭐하고 이렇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사, 사볼까 사가지고 한번 후기를 한번 올려볼까 했는데, 최근에 우리 저, 저 덤프 사장님이 요거 클립 하나 가지고 아주 싸게, 싼 것도 아니죠, 주워 오셨으니까 공짜로 아주 좋은 아이템 요거 요거 여러분도 한번 클립 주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단단하고 잘 풀리지도 않고 해체도 쉽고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게 틀리네.